옛날 어느 마을에 행복한 구두 수선공이 있었습니다. 구두 수선공은 부자는 아니었지만 항상 착하고 낙천적인 성격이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노래를 즐겨 부르곤 했죠. 한편 이웃에는 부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부자는 구두수선공과 다르게 굉장히 불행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나? 오로지 돈밖에 생각을 안 하니 행복할 리가 없겠지요. 어느 날 부자는 생각했습니다.
아, 나도 행복해지고 싶은데 내 이웃집에 사는 구두 수선공은 늘 행복해 보인단 말이야. 그 사람한테 가서 직접 물어봐야겠어. 어떻게 해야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 말이야.
부자는 옆집에 사는 구두수선공에게 찾아가 직접 물었습니다.
이보게, 자네는 참 행복해 보이네. 늘 그렇게 노래를 흥얼거리면서 구두를 수선하니까 말이야.
역시 행복한 얼굴로 수선공은 대답했습니다. 네, 맞아요. 저는 행복해요. 부자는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자네도 돈을 많이 버는가 보군.
수선공은 부자에게 말하길, 아니요, 돈은 얼마 버는지 저도 잘 몰라요. 그냥 사는 거죠, 뭐. 그냥 하루 종일 구두 수선하면서 노래를 부르며 즐겁게 사는 거죠. 부자는 놀랐습니다. 그래서 수선공에게 제안을 하나 했습니다. 수선공이 항상 노래를 흥얼거리고 그 노래 때문에 행복한 것 같다며 돈 1,000냥을 줄 테니 한 달 동안 노래를 불러보지 말라고 말이에요. 수선공은 당황했지만 좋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구두수선공은 부자가 준 그 돈이 없어질까봐 근심 걱정에 쌓여서 밤낮으로 잠을 제대로 못 잤습니다. 그리고 구두수선 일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행복했던 구두 수선공이 굉장히 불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구두 수선공은 부자에게 찾아가 말했습니다. 부자님, 돈을 다시 돌려드릴 테니 저를 노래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저는 돈이 많으면 좋을 줄 알았지만 결국 행복하지가 않네요.